안녕하십니까, 장인정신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색깔이 아주 섹시하죠. 어, 광명에서 오신 고객님이신데 어, 세라믹 삼 종 패키지를 선택을 해주셨거든요. 어, 가장 많이 하는 어, 패키지가 바로 삼 종 패키지입니다. 어, 언더코팅 하부에 꼭 필요한 부분만 저희가 골라서 골라서 어, 묶어드린 거기 때문에 가장 어, 많이 찾아주시는 패키지세요. 자, 세라믹 R 십육 삼 종 패키지가 어떻게 어, 되냐면은 세라믹 하부 전체, 그리고 이너 왁스, 그리고 앞펜다 폼 매트, 이렇게 삼 종이 되거든요. 언더코팅을 하시더라도 이너 왁스는 이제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너 왁스가 없다면은 조금 뭔가가 빠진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 이제 하부는 이제 홀이 많죠. 홀이 구멍구멍이 많은데 그 안쪽까지 다 코팅 처리를 해주시려면은 이너 왁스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라믹 R 십육 자체가 방음 기능이 상당히 좋지만은 거기에다가 휀다, 휀다가 제일 시끄럽기 때문에 그 부위에 저희가 휀다 폼매트를 적용을 해서 조금 더 보강해드리는 그런 패키지가 바로 세라믹 R 십육 삼 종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가 살짝 넘었는데 작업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지금 이전하는데 그쪽에 오늘은 이제 비품이랑 이제 물품들을 어, 구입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요 영상만 찍고 이제 바로 출발을 할 거거든요.
자, 저희 렉스 게러지에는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요. 네, 그리고, 어, 렉스턴 스포츠 차량은 이제 언더코팅이, 어, 다른 차에 비해서 조금 더 절실한 차량이기 때문에 많이들, 어, 찾아주시는데, 저희 시공 퀄리티, 어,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는 항상 정성을 다해서 해드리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세라믹 아이 십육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검증된 제품이죠. 어, 일단 뭐 기간도 오래됐고 방청 기능 그리고 방음 기능도 상당히 좋아. 예, 거기다가 내구성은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친환경 제품, 브이오씨가 전혀 방출이 되지 않는 친환경 제품, 그리고 환경부에서 인증하는 친환경 그린마크까지 받은 제품이 바로 세라믹 알 십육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오늘도 보람차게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Hey, it's amazing, the subtle games that you are playing, and you don't even know I exist. You have got me on your hit list, and you're conspiring. Girl, you are sexual and inviting, and now you got this on your conscience, because now I'm unresponsive. Oh, but call your mama, tell her you love her. That's my bad for you. Run through the fire. We can feel the floor underneath our feet. Five shots through my chest as you watch me bleed. Every kick, drum hit is a symphony. Every brush of your curves is the air I breathe. You speak, I am listening. Sweat rolls, girl, you're glistening. Slow mo, pull me into the light, the light. There are people watching us, wishing they were obvious. Instead of giving into the fright, the fright.
렉스턴 스포츠 탈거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지금 탈거 작업만 끝내놓은 상태고요. 일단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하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탈거만 했습니다. 자, 하부 탈거된 모습이고요. 지금 하부 커버가 죄송하지만 요거밖에 없습니다. 네, 방열판 이렇게 지나가고요. 자, 요게 끝입니다. 어, 지금 차량 상태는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상태고요. 어, 당연히 오염도는 조금 있습니다. 예, 조금 그냥 애교 정도로, 이 정도면은, 예, 그냥 알코올 탈지 작업만으로도 이 정도는 깨끗하게 없어지기 때문에 이 정도는 크게, 예, 무리는 없어요. 자, 렉스턴 스포츠는 프레임 body이기 때문에 이렇게 프레임이 쭉 지나가고요. 어, 프레임 body는 특성상 이제 하부 커버가, 어, 달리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 커버류가 많이 없습니다. 거기다 이 프레임 자체가 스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부식이 발생하기가 쉽죠. 그래서, 어, 이런 프레임 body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어차피 저희가 탈지 작업을 전부 다, 다 끝내고, 어, 마스킹 전에 이런 용접 부위까지 전부 다 녹전환제를 사용을 해서, 어, 전처리를 할 거거든요. 어, 그 위에다가 다시 한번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 이중으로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전처리가 진행된 다음에 비로소 그 다음에야 이제 세라믹 시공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죠. 프론트 서스펜션 한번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습니다. 벌써 이렇게 부식이 조금씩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용접이 많다고 해서 안 좋은 건 아닙니다. 그만큼 이제 차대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강 작업을 많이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용접이 많다고 안 좋은 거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요런 거는 이제 후처리가 조금 덜 되면은 금방 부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특히 요런 프레임 body는 언더코팅의 필요성이 더욱 느껴지는 차량이죠. 이렇게 너클 부분들은 이제 절곡면 부식이 빨갛게 올라오고 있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 렉스턴 스포츠 이 구조를 보면은 제가 봐도 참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생겼거든요. 이 subframe 구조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프레임이 저기 앞쪽까지 쭉 가기 때문에 상당히 튼튼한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저희 언더코팅으로 보강을 한다면은 더욱 어, 안정감 있게 어, 차량을 타실 수 있죠. 자, 이 부분들은 저희가 어, 수정을 해드릴 거고요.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 이 부분들은 저희가 전부 다 수정을 해드릴 겁니다. 이런 sealer. 프레임 body는 이 프레임 위에 이렇게 차체를 얹었기 때문에 어, 언더코팅 시공에 어, 조금 많이 까다로워요. 언더코팅 시공이. 프레임은 프레임대로 신경을 써야 되고, 위에 차체는 차체대로 신경을 써야 되고, 거기에다가 차체가 어, 그지 바둑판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한 면만 시공을 해서는 절대 어, 완벽하게 시공이 안 돼요. 이거는 사면을 다 봐야 됩니다. 평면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면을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작업 난이도가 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다 어, 막아야 되거든요. 아니 위로 다 올라가요. 그리고 또 막아야 할 부분들이 저 여기 안쪽 위에 부분, 이런 부분도 다 막아야 되기 때문에 전처리 과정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예, 저희가 녹전안제 그리고 방청 처리 할 부분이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위에는 뭐 별다른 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염도가 있는 것 빼고는 크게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어, 수정할 부분은 저희가 수정을 하고 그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렉스턴 스포츠 어, 전처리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트로 공법 요거 마지막 하나만 이렇게 남았는데, 아, 역시 빡십니다. 렉스턴 스포츠 정말 빡세요. 어, 국내 차종에서는 이 세 손가락 안에 예, 들어갈 정도로 어, 정말 어, 힘든 차량인데, 이 전처리 과정이 상당히 많이 시간이 소요가 되거든요. 어, 얼마나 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예, 그런 거, 어, 왜 빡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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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살을 부리냐, 상태를 한번 어, 보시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리어 쪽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예, 프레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처리 과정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전처리 과정, 어, 전처리 과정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 지금 상태는 어, 용접 부위는 녹전환제를 어, 적용을 해서, 어, 그 다음에 건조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방청 처리를 한 번 더 이중으로 한 다음에 건조, 그 다음에 마스킹 처리, 이렇게 삼중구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빨리 될 수가 없어요. 아, 렉스턴 스포츠는 이렇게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예, 이런 거는 저희가 감수를 하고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그냥 도포를 하면은 내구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처리를 해줘야 그나마 좀 더 나은 퀄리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디퍼런셜은 전부 다 도포를 하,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볼트 부분은 정말 마스킹 할 부위도 많고, 그리고 마스킹 하기도 힘들어요. 얼마나 이 꽁꽁 숨겨놨는지.
마스킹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프레임 위에 차체를 얹었기 때문에 프레임과 별도로, 어, 저기 안쪽까지 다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시공하기에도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프론트, 어, 서스펜션 한번 보시면은, 어, 이 엔진룸 쪽하고 이렇게 뻥 뚫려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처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이 커버링 작업이 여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냥 싸면 되는 게 아니고 둘러서 건너서, 어, 이런 식으로, 어, 커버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다 했고요. 그리고 이런 용접 부위, 용접 부위는 전부 다 녹전환제를 적용을 다 시켜놨습니다. 자, 이렇게 전처리 과정 다 끝났고요. 니트로 공법, 어, 적용 후에 바로 세라믹 알 십육, 어, 시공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렉스턴 스포츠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작업이 너무 잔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너무 빡세요. 너무 빡세요. 일단 무사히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어, 다 끝났고요. 어, 이렇게 뭐 빡신 만큼 보람도 있긴 있는데 끝나기 전까지는 <laughs> 무척 힘듭니다. 다 끝나야지 이제 아, 보람된 하루를 보냈구나, 아, 이렇게 마음을 갖는데, 아, 어쨌든 끝났습니다. 일단 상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하고는 완전히 딴판이죠. 아, 정말 깔끔한 모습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자, 리어 서스펜션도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을 해드렸고요. 자, 이런 결과물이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힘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안에 또 복잡하게 생겼고, 이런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저희의 피와 땀이 흘려야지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 피, 피, 피. 진짜 피 있습니다. 이게 피. 어, 피 봤어요. 피. 여기 보이시죠? 예. 이렇게 피와 땀이 서려야지 이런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 자, 이 정비에 관련된 이 커넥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다 살려뒀고요. 예, 여기에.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볼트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완벽하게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이건 뭐 블럭 쌓기도 아니고, 이 모양 보십시오. 모양. 하, 진짜 뭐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자, 여기에 아까 잘못된 부분, 어, 실로 여기 보강을 해드렸고요. 자, 프레임 역시 최대한 신경을 써서 깔끔하게 예, 언더코팅을 도포해 드렸습니다. 당연히 이런 커넥터류 이런 것들은 반드시 살려야 되겠죠. 이렇게 도포가 되어야 할 곳과 도포가 되지 말아야 할 곳, 요거를 완벽하게 구분을 했기 때문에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고, 아, 추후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런 시공, 이런 시공이 정석 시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프론트 서스펜션 마찬가지로 alignment 볼트라든지 정비에 필요한 이런 볼트들은 전부 다 살려드렸고요. 요쪽에 안쪽에 너클까지, 예, 제일 처음에 방청 처리까지 해드렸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하게 신경을 써드렸습니다. 제가 전처리 과정이 이 부분이 정말 빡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고생한 만큼 나온 결과물이 이렇습니다. 저 앞쪽까지, 저기 앞쪽까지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시공을 해드렸어요. 정성 가득함, 요게 바로 보이시죠? 자, 전체 샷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체 샷 이렇게 딱 보시면 다른 차량하고 뭐가 차이가 나는지 예, 금방 아실 수 있어요. 이렇게 쭉 보시면, 자, 뭐가 다를까요? 뭐 frame body, 예, 요거 말고, 자, 홀, 구멍 보십시오. 구멍. 구멍이 얼마나 많은지 벌집 같아요, 벌집. 예. 요래서 렉스턴 스포츠는 이너왁스 시공이 꼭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너왁스 역시 최대한 꼼꼼하게 듬뿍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삼 종 패키지 시공이었고요. 아, 오늘도 앞펜다를 빠뜨렸군요. 앞펜다 잠시만 보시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앞펜다 폼매트, 예, 폼매트까지 시공을 해드렸어요. 진짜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시공이 완료됐고요. 자, 오늘도 이제 완벽한 작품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확실하게 차이가 느, 느껴지시죠? 요게 렉스 게러지의 퀄리티, 오랜 노하우와 경험, 그리고 제품의 우수성, 네, 모든 것을 받쳐주는 제품이 바로 세라믹 알 십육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